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태택이
저는 두두!
입니다. 오호.
야, 야, 야.
자, 오늘은 저희가 모드 없이가 아니라 피이 버전 에드온, 아, 한마디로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에드온으로 오늘 아주 신나는 게, 어, 신나는 경주를 해볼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에드온이 저희가 하게 된 이유가 어, 정말 이게 다재다능하더라고요, 기능이. 그리고 약간 신기하기도 하고, 그리고 재밌어 보일 것 같아서 일단은 갖고 왔는데, 이게 바로 뭐냐면은 바로 자동차인데 마인카트처럼 생겼고, 마인카트인데 그리고 자동차인데 바다도 들어가고, 마인카트인데 자동차인데 바다도 들어가는데 하늘도 나는, 그리고 아주 여럿이서도 탈 수 있는 진짜 완전 다재다능한 카트를 갖고 왔습니다.
뭐야 그거? 그거 어찌 보면 잡탕 아닙니까? 잡탕? 예?
어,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긴 한데, 하지만 여러 기능이 있기 때문에 아주 쓸모가 있어요. 자, 일단은 그냥, 그냥 카트를 또두님이 한번 소환해 보시겠어요?
혼종이야. 그냥 카트요.
그렇죠.
아,
자, 오늘은 이제 어떻게 게임을 해볼 거냐면, 이 제가 그냥 보, 일단 그냥 제가 이 모드 카트를 꺼내 볼게요. 에드온 카트. 자, 이게 에드온 카트인데 이게 자동차예요, 기능이. 근데 마인크래프트에서도 이렇게 자동차 기능을 하는 게 바로 이 그냥 카트란 말이죠. 이렇게 과연 누가 더 기능이 더 좋은지 이렇게 비교를 해볼 거고, 그리고 이제 그 물 쪽에 이제 잠수함도 있어요.
어,
저희가 이게 잠수함인데 이게 잠수함이거든요. 이게 이 잠수함이, 네, 이 잠수함이랑 그리고 마인크래프트 기본으로 배가 있지 않습니까?
오,
배. 이렇게 그, 그 두 개도 경주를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하늘을 나는 카트가 있어요. 이렇게 날개 달린 이거랑, 그리고 마인크래프트에 또 하나가 더 있죠. 날 수 있는 게 겉날개가 있습니다. 그 겉날개랑 한번 대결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또 하나가 더 있는 게 버스가 있어요.
뭐야 이거? 오,
이런 버스도 있기 때문에 이 버스는 비교할 게 없어서 그냥 저희끼리 타고 다닐 겁니다. 자, 일단 이거 다 부셔주고요.
<laughs>
자, 일단은 첫 경기는 마인카트 대 마인 자동차 대결을 한번 해볼 겁니다.
오.
저희가 미리 이, 이 영상을 찍기 전에 미리 이렇게 레일을 깔아놨어요. 이렇게, 이렇게 카트가 갈 수 있게 이렇게 레일을 쭉 깔아놨습니다. 이 도착 지점이 이 웅덩이에 먼저 빠지는 게 일 등으로 하는 거고, 이렇게 일단 이렇게 카트를 이렇게 이어놨기 때문에 한번 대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뚜두님이 일단은 카트를 운전하실 건데 누가 이길 것 같나요?
네.
어떤 게 이길 것 같아요?
어, 글쎄요. 일반적으로 카트가 좀 빠르지 않겠습니까?
아, 일단 카트가 이제 redstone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더 빠를 거다.
저 카트가 말보다 빠르다고 알고 있거든요.
오, 자, 근데 여기 이, 이, 이 원숭이 자식은 뭐죠?
근데 뭐야 얘.
자, 일단 그러면은, 아, 그리고 여기 또 하나 아셔야 될 게, 이 카트를 운전하시려면은 꼭 키를 넣으셔야 돼요.
<laughs>
연료도 넣어야 되는데, 열, 이 연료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뽑으세요.
아,
저는 그냥 게임 모드로 할 거라 연료가 필요가 없습니다.
예,
자, 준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준비.
예, 준비됐습니다.
오케이. 자, 준비, 시작!
아, 아, 나 왜 앞으로 안 나가냐?
아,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지?
다시 하도록. 뭐 하는 거예요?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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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케이, 간다. 과연 누가 더 빠를 것인지. 와, 내가 훨씬 빠른데? 나 질 줄 알았는데?
어이, 반칙이야, 반칙. 어, 반칙이야.
뭐가 반칙이야?
인코스로 달리잖아요, 예.
아, 뭐, 이거 이용을 하는 건데, 기능을.
어,
자, 승리! 저, 호호, 어?
어, 저 안 빠지는데요?
그 몸무게가 많이 나가서 그래요.
<laughs> 아, 이거 왜 안 빠지지? <laughs> 어, 됐다, 됐다, 됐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오, 저희 생각과는 다르게 이 마인 자동차가 마인카트를 가볍게 이기면서 먼저 일 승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그러면 두 번째 판은 바로 넘어가도록 할까요? 자, 두 번째 판은 이제 배대 잠수함, 마인 잠수함 대결을 해볼 겁니다.
냐옹.
자, 이거는 어떻게 경주를 하느냐? 당연히 물에서 하겠죠. 저희가 이 맵에서 이 이렇게 계곡이 하나가 있거든요. 계곡이 있어요. 여기 이렇게 우-, 이렇게 협곡이 있는 쪽을 시-, 출발점으로 해서, 자, 이렇게 이렇게 쭉 가서 여기를 도착지.
아, 그 바다가 있는 부분?
아니요, 아니요.
어디요?
여기 대나무, 이 대나무 삼 층 높이 있는 이 대나무,
어, 오, 오, 여기요?
네, 까지 먼저 도착하는 사람이 승자로 하겠습니다.
오,
아, 됐어요. 표시 그, 그 정도만 해주세요. 오세요.
네.
자, 그러면 한번 이것도 한번 신나게 한번 대결을 해보겠습니다. 어, 아까도 이제 이번에 뚜두님 뭐가 이길 것 같습니까?
이번에는 아까 첫 판은 제 예상이 틀렸거든요. 그쵸?
그렇죠.
그러면은 이번엔 반대로 선택해서 배가 이길 것 같다라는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준비를 해주시죠.
예.
자, 잠수함을 딱 타고. 아, 아, 맞다. 저거 부시고 왔어야 되는데 키가 없네. 키를 뽑겠습니다. 잠시. 여기 있다. 자, 키를 다시 탄 다음에 키를 꼽아야지만 운전이 돼요. 어, 좋습니다. 자, 제가 조금 더 앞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뚜두님 준비되셨어요?
아니요, 잠깐만요.
이 차 내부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아, 약간 투시 좋네요.
예.
자, 그러면 준비되셨으면 시작하도록 하죠. 자, 하나, 둘, 셋, 시작!
땅!
후후! 어이, 뭐야. 어어. 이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느려? 뭐야? 일단은 잠수함이라 그런지 이 물 안에 들어와도 이제 공기는 숨은 계속 쉬어지네요. 근데 뭐가 이렇게 느리냐? <laughs> 아니? 뭐야, 이 느림은.
허허허허. 난 너의 머리 위에 있다는.
어, 잠깐만. 안돼, 안돼, 안돼!
어허허허.
뭐야, 이거는 또. 어, 너무 느려.
길, 길 막았지.
아, 잠수함인데, 잠수하기, 잠수함이긴 잠수함인데 너무 느리잖아. 이거 너무.
도착.
아, 벌써 도착했어? 이럴 수가.
예.
이게 잠수함이라 이 안에서는 숨도 쉬어지고, 이제 원래 수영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빠른 것 같긴 한데, 아닌가? 그 빠른 것도 모르겠어요, 사실. 하지만, 네, 그래도 수륙 양용입니다, 이거. 바깥에서도 운전이 가능해요.
어, 아. 땅 위에서도 운전이 되네요?
네, 그래서 쓸만하다는 겁니다, 이게.
어, 그러면은 우리 처음에 했던 그 차는 쓰레기 아닙니까?
아, 근데 이 차가 더 느려요, 그 차보다.
아, 그래요?
네.
어.
자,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판은 잠수함의 패배입니다. 마인 잠수함의 패배. 자, 그러면은 세 번째 판. 자, 세 번째 판은 하늘을 나는 자동차 대 거날개
야!
자, 여기서는 어떻게 할 것이냐면요. 일단은 저희 이 나무가 있는 쪽이 스타트입니다. 저기 쌓여져 있는 쪽이. 그리고 도착 지점은 이게 나는 거기 때문에 다른 것들보다 훨씬 빠를 거예요.
음, 네네.
엄청 빠를 거란 말이죠.
어.
그리고 약간 나는 거기 때문에 약간, 어, 좀 더 길게 하고 싶기 때문에 저쪽, 네, 이 산을 넘어서, 자, 한 요쯤, 요쯤 괜찮겠다. 요 나무 위에, 예?
여기요. 여기요, 여기.
그쵸, 그쵸.
어.
여기다가 이제 표식을, 어, 비켜세요. 해놓겠습니다. 상자로 이렇게 쌓아놓겠습니다. 예, 먼저 도착하는 사람이 승리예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꼭 이기고 싶다. 이게 저희가 이제 이걸 하기 전에 일단 시범을 해봤는데, 거의 겉날개가 너무 빠르더라고요. 겉날개도 엄청 빠른데, 근데 이것도 빠르긴 빨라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겉날개가 이길 것 같기도 하고, 예, 겉날개가 좀 사기템이라 너무 빠르거든요.
그럼요.
자, 뚜두님 준비해주세요.
예.
자, 저도 이제 하늘을 나는 카트를 이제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똑같이, 똑같이 그 레일을 만들게요. 그 위, 위 똑같이 나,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저도 똑같이 설치. 자, 일단은 생김새로 봤을 때는 정말 아까 그 카트의 날개만 단 아주 허접한 <laughs> 모습입니다.
음.
자, 준비가 되셨으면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준비!
예. 선빵 필승!
시, 아유, 반칙! 오, 이거.
선빵 필승!
와, 엄청 빨라. 어, 잠깐만, 이게 고도를 못 정해, 이게. 안 돼. 아, 이거에 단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자동차의 단점이, 최대 단점이 뭐냐면, 고도를 못 올려요. 그냥 그 상태로, 그 고도로 그대로 나는 애라서 처음부터 이길 수가 없었네. 이 장벽을 못 넘네. 자, 이런 식으로. 하지만 겉날개가 방금 폭죽까지 터뜨리면서 날아갔죠? 두두님?
예, 맞아요.
이제 겉날개에서 폭죽을 터뜨리면 더 빨리 날아가거든요? 근데 그 속도와 비슷했어요.
네네.
속도가 비슷했어. 어, 엄청 빠르다는 거죠, 이것도 생각보다.
음, 근데 언제 오세요?
아니, 글로 못 가요, 저는.
아.
자, 하여튼 얘가 못 나, 날, 날 수는 있는데 고도를 조정을 못하는 게 좀 아쉽네요. 자, 그 다음에는 마지막, 마지막 무엇이냐면 바로 버스입니다.
아, 이거 버스 아닌데? 자, 바로 이 버스입니다. 버스. 자, 뚜두님 이거 타보세요.
오오오.
같이 타지죠?
오오오. 우와.
자, 뚜두님도 탔어요. 이게 최대 삼 인용인가 사 인용인가 막 그럴 겁니다.
우와, 우와.
이렇게 마인크래프트에 같이 탈 수 있는 탈 것은 없어요. 그래서 얘는, 얘가 일 등입니다.
오. 아, 진짜 마인크래프트에 이인승이 없나요?
네, 없죠. 마인크래프트에 이 인승 없습니다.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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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그렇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좋아요. 이게 마인크래프트에서 유일한 이제 이 인승이거든요, 이게.
우와.
근데 이게 단점이라고는 조금 느려요. 이게 최대, 최대 시속이 이 정도예요.
어, 저 궁금한 거 생겼는데.
뭐죠?
지금 제가 이 상태에서 신속 포션 먹으면 이동속도 빨라지나요?
그건 또 모르겠네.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 낑겼다. 이게 또 등치가 크니까 또 낑기기도 하네. 호호. 야, 그래도 굉장히, 어, 괜찮죠?
자, 먹어주고. 자, 신속 이, 이속, 이동속도 사십 퍼센트 향상.
아, 똑같은 거 같은데요?
별 차이가 없는 것 같네.
네.
어.
자, 그러면 오늘은, 네. 자, 그러면 오늘은 이, 뭐, 카트 에드온, 네, 신기한 카트 에드온 탈 것 리뷰를 해봤는데요. 자, 여기서는 자동차도 있고요, 잠수함도 있고요, 버스도 있고요, 나는 카트까지 아주 신기한 카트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저희가 영상 설명란에다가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그걸로 다운로드 받으셔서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저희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전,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방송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바이바이.
안녕.
바이바이.